9월 10일 오후 1시 드디어 대한민국 최초 라이브 쇼핑 서바이벌 퀴즈쇼 판다아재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<laughs> 라이브 홈쇼핑, 온라인 쇼핑몰 재미난 퀴즈쇼의 장점과 재미를 모아 모아서 퀴즈를 맞히면 내가 사고픈 컴퓨터, TV, 청소기, 블랙박스 둥둥둥 미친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방송! 제품 다 행운의 주인공 단 한 명! 머리에 손발에 재빨리 득템 성공! 금주에 내가 찾는 제품이 없었다면 다음 주를 기대하시라. 왜? 매주 월요일 1시 판다아재가 미친 가격에 또 쏠 거니까! AJ 전시몰 검색창에 퀴즈의 정답을 재빨리 쳐놓고 엔터! 이렇게? <laughs> 9월 10일부터 매주 월요일 오후 1시 유튜브, 페북, 인스타 라이브에서 판다아재 나 판다 아재 판다아재.